제 이름은 조연아입니다.
안녕하세요. 황현정입니다. 올해 학익여고 졸업하는 20살입니다.
22살 예령이라고 합니다.
청년부 정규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올해 30살 된 조성태 청년입니다.
청년부 이은별이라고 합니다.
저는 연수동에 살고 있는 나관욱이라 하고요.
코로나 때문에 회사가 재택근무에 들어가서 제 시간을 좀 더 가질 수 있는 좋은 점이 있습니다.
코로나가 없었으면은 언니 오빠들이랑 같이 친해지면서 예배 드리면서 활동하는 거 다양하게.
좀 개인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늘어나긴 했는데 건강적인 거에서 진짜 많이 부정적인 영향이. 네.
일에 있어서는 좀 많이 힘들었는데 건강에 있어서는 좀 많이 회복이 된 것 같아요.
일적인 부분에서도 모이는 것들이 많은 직종인데 제약을 받다 보니까
맨날 집에만 있어야 되니까 좀 게을러지기도 하고 무기력해진 것 같아요.
과제가 조금 더 쉽게 나온 것 같은 경향이 있는 것 같고요. 그 점수도 좀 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하루 동안 계획해놓은 일들을 모두 다 마치고 씻고 누웠을 때 제일 행복합니다.
집에서 그냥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오.
저는 대부분 언니랑 둘이 보내요. 간식을 먹으며 영화를 보는 그 시간이 가장 행복한 시간입니다.
제가 좀 읽고 싶었던 책들을 좀 많이 읽을 수 있어서 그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운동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운동하는 시간. 한 30분 정도만 해도 뿌듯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원래대로라면 밖에서 활동하는 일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딱히 그런 게 없으니까 늦게 자고 일어나도 네.
기분이 좋아? <laughs>
제가 야간 알바를 하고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생활 패턴도 막 바뀌고 하다 보니까 자는 시간이 솔직히 제일 마음 편하고 막 그런 것 같습니다.
그냥 항상 제가 무슨 말 하면 잘 들어주시는, 저랑 제일 가까이에 있는 그런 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고 보호해주고 사랑도 믿어주고.
계획이 있으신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할지 모를 때도 그걸 이끄시는 것 같아요. 제가 어디로 가야 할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그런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일어날 일들이 잘 보이진 않는데 그 마음을 좀 의지하게 되면서 믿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직 저를 기다려주시는 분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혼내는 그런 느낌보다는 이제 왔냐라는 식의 그런 기다려주시는 분인 것 같아요.
유튜브 같으신 분?
유튜브 같은 분?
네. <laughs> 보면 볼수록 오래 보게 되잖아요.
오.
제가 지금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이 진짜 식전 기도? 딱 이때밖에 없는 것 같아서 약간 죄송한 마음도 좀 들고요.
1월 13일입니다.
네, 1월 13일 현아자매 생일을 위해서 청년부에서 준비한 네, 랜덤 뽑기입니다.
와!
네, 하나만 뽑아주세요.
텀블러!
텀블러! 이거 수박 텀블러.
오, 와우.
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우와.
대박.
네, 생일 선물로.
와, 감사합니다.
네. <laughs>
1월 10날생입니다. 인사모자.
인싸 모자. 네, 인싸 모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똥모자.
똥이잖아. 쓰면 돼요?
<laughs> 써봐. 네, 이거는 뭐 수련회나 예배 시간에도 <laughs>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은데 축하합니다. 네, 인싸 모자 당첨됐습니다. 뽑기! 짜잔! 뒤집어서. 오! 뭐라 써진 보여? 텀블러! 네, 텀블러 뽑혔습니다. 우리 텀블러.
저 1월 6일입니다.
1월 6일. 네, 선물 디퓨저입니다.
그죠?
네, 디퓨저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프트 코튼 향의 네, 디퓨저.
어.
<laughs>
1월 14일이었습니다.
1월 14일. 두두 뭐야?
오, 베라 파인트.
뭐야? 베라 파인트.
1월 12일. 이게 뭐죠?
<laughs> 아, 인싸 모자.
인싸 모자?
<laughs>
저 1월 25일입니다.
1월 25일.
저 베라 파인트 나왔습니다.
자, 베라 파인트, 배스킨라빈스 파인트, 기프티콘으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하, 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어울려요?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려.